오버워치에서 가장 긴장되는 상황은 내가 에임을 못 맞출 때일 겁니다. 특히 이런 상황에서 말이죠. 이렇게 1대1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열심히 에임 연습을 했는데 실전만 가면 총이 이렇게 안 맞는다고요? 여러분께 그 해결책을 제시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저기 이제 나를 봤죠, 이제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에임이 많이 흔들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적은 가운데 있지만 내 에임은 이 주변에서 놀죠, 계속.
아 네네.
그래서 적이 잘 안 보이는 이런 상황이 잘 발생을 해요.
음.
오히려 에임을 안 움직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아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트래킹을 해보셔야 좋은데, 처음에는 그 트래킹 하다 보면은 이 무빙이 그렇게 크지 않구나, 무리가 너무 급해져서 얘를 빠르게 빠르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에임이 이렇게까지 흔들리는구나를 좀 알 수가 있어요.
네.
빨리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에임 하셨었잖아요.
아 네네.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보통은 저희가 에임 연습에서 트래킹으로 해결을 하지만 급해지면 애초에 그 자체가 안 되니까 일단 급하지 않고 천천히 라는 거는 좀 있네요, 확실히. 그래서 요런 경우 있잖아요. 초탄을 이렇게 갖다 붙인 다음에 이렇게 자꾸 옆으로 튕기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에임을 붙이고 나면은 이걸 다시 움직이지 마시고 얘한테 에임을 유지를 일단 해준 다음에 왼손으로 맞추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럴 때는.
아.
그게 아니면은 오른손을 조금 더 미세하게 그냥 얘한테 계속 유지해주면서 약간 트래킹 한다고 생각해주면서, 왜냐면 아까 저희가 미세 트래킹 연습했었잖아요. 작게 작게 움직이는 거. 그런 느낌으로 얘를 조금씩 조금씩 따라가주면서 맞추는 거. 지금은 자꾸 에임이 벗어나 여기서. 그쵸? 약간 에임이 자꾸 오른쪽으로 빠지죠.
네.
이건 아마 그 끌어치기를 쓰셔서 그럴 겁니다. 방금 거 되게 좋았는데 얘한테 에임을 붙여놓고 왼손으로 계속 얘를 조절해 주신 거잖아요, 어느 정도.
네.
그래서 오른손에 이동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전반적으로 약간 적이 어디 있을지 캐치가 빨리빨리 안 돼요.
네.
무슨 말이냐면은 이 뭔가 화면 전환이 느려 보이잖아요.
아. 네.
근데 그 화면 전환이 느려 보이는 이유는 사실 적의 위치를 머릿속에 잘 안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적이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을 거란 말이죠. 윈스 아까 점프 일로 뛰었으니까. 그러면 이 위치를 기억해서 에임을 여기다 두고 다시 빠르게 오던가 아니면은 이제 이 슬라이딩 일로 타면서 이렇게 와도 되는데 이 위치를 딱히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이 왼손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많이 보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다음에도 보면은 S 친 다음에 어디 봐야 돼? 나는 여기나 여기를 봐줘야겠죠. 근데 지금 보면 에임을 천천히 움직이시잖아요.
아 네. 아.
요게 이제 그 상대방이 어디서 나올지 pre-aiming을 딱히 신경을 안 쓰고 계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것만 좀 신경을 쓴다면은 사실 쉽잖아요, 그거는.
아 네네.
그러면 에임이 조금 더 빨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은 우리가 윈스를 칠 거야. 우리가 윈스를 여기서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장판도 잘 깔았어. 그러면은 다음 에임은 무조건 여기에요. 근데 여기다가 딱히 둘 필요는 없었죠.
네네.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윈스가 아니라 이제 안 보이니까 오른쪽을 써야겠다. 그러면은 오른쪽을 바로 돌려줘야 돼. 여기든 여기든 간에. 이 오른쪽에 있는 적들에 대한 그 어디서 나올까에 대한 생각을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 보이네 하고 여기다가 에임을 갖다 두는 느낌인 거죠.
아.
어디서 나올지 생각만 해도 에임이 조금 더 빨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이 궁을 켰을 때 보면 궁 켰어.
네.
그러면은 우리가 에임은 여기, 여기, 여기 딱 세 개가 있죠.
네.
이제 근데 들어갔어요? 들어가면은 이 바로 앞에 있는 얘를 찍었어. 그럼 이때부터 이 친구가 어디로 갈까를 생각해주면 좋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우리는 트래킹을 썼죠?
아. 네.
하지만 우리가 딱 봤을 때 이 친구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나요? 왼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왼쪽으로 갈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네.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이걸 트래킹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 아.
그래서 이제 pre-aiming도 결국에는 약간 예측의 일종이잖아요. 상대방이 여기서 나오겠다. 이것도 어느 정도 예측이에요. 상대방이 왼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우리가 에임을 따라갈 필요가 없고 여기 그냥 가만히 대고만 있어도 알아서 와주겠죠, 일로.
아 네네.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애초에 여기다 대고 있었더라면은 머리를 좀 맞았겠죠, 얘가 와서.
네.
오케이, 이건 벗어났어. 근데 호빵을 깔았네? 윈스랑 얘가 벗어났네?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 쏠 수 있는 선택지 뭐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뒤로 빠지는 윈스턴 머리 정도는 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 빠지는 속도가 너무 빠르죠, 얘는.
아, 네.
그러면은 우리가 바로 다음에 쏠 것은 캐서디다라고 생각을 해서 에임을 여기다가 대고 있어야겠죠. 호빵 바로 앞에다가.
아, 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했다? 이 뒤에 부분들을 좀 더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캐서디를 놓쳐버렸어요.
아,
윈스턴에 좀 더 집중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사실 조금 더 쉽고 가치 있는 빠른 킬, 캐서디를 놓쳐버렸다 우리가. 이 박는 게 왜 안 되냐면은 첫 번째, 우리가 이미 에임을 하고 있던 상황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여기를 올라가고 싶었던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클리어가 됐는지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가고 싶으면 거기가 안전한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지금 죽은 거기도 하고, 그리고 웬만큼 거리가 가까워지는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까 윈스 쏠 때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몸이 쏠리는 느낌이거든요.
아,
근데 그 몸이 쏠리면 안 좋은 게 내가 맞기도 쉽지만 사실 에임하기도 어려워져요. 근거리에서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은 많이 벗어나죠, 지금 자리야가.
네.
화면의 가운데서 많이 벗어나요. 근데 좀 멀리 있으면은 내가 아무리 움직여도 자리야가 화면의 가운데서 그렇게까지 많이 벗어나지 않아요. 그쵸?
네.
그래서 거리를 벌리는 게 내 안전에도 좋고 내가 에임하기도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one shot은 항상 내가 맞출 수 있을 때, 지금 타이밍을 좀 보면은 에임을 그냥 가만히 대고 있다가 어? 너 무빙 뻔하네? 한 번에 빵! 잠깐 기다렸었다가 얘가 오른쪽으로 올 때 쏴도 되는데 이걸 못 참은 거야 그냥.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가 무조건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예측이 되는 상황에 먼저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럴 때는 상대방의 무빙을 보면 좀 뻔하죠, 오른쪽으로. 뻔하면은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트래킹 하셔도 되고 내가 자신 있다.
네.
근데 이 친구가 덜 쏠 것 같잖아요.
네.
그러면 나는 무빙을 하면서 그냥 예측만 해도 되죠. 이런 식으로 에임을 오른쪽에 잘 대고 계셨는데 그럼 좀 기다렸다가 쏘고 기다렸다가 쏘고 하면 되지만 우리가 지금 에임을 계속 움직였죠.
아, 아, 네.
그래서 이걸 못 맞췄어요. 좀 느리게 보면 에임을 얘한테 갖다 대려고 하고 갖다 대려고 하고 갖다 대려고 한 거죠. 그 박스타 연습장 있잖아요.
네.
거기서 그냥 가만히 에임 대고 얘네들이 움직일 때 내가 클릭하는 타이밍만 맞추는 연습만 해도 금방 좋아지거든요.
아,
에임 움직이지 않고 대신에.
아.
그리고 왼손만 써서 그 타이밍 맞추시는 연습하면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봅시다. 그리고 지금 예측도 예측이지만 클릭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내가 맞출 수 있는 상황인데 못 맞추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그쵸?
아, 네네.
이거는 내가 급해서 그래, 무조건. 제가 드릴 수 있는 베스트 팁은 쏘는 속도를 천천히 하는 거예요. 맞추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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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내가 이 타이밍을 좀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한 박자 쉬고 쏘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잘 보여드릴 수 있는 제 클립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힐 없어, 힐 없어.
이때 보면은 제가 되게 천천히 쐈잖아요, 방금.
아, 네.
이걸 느리게 보시면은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이런 식으로 얘 무빙이 뻔해질 때 내 에임이 들어올 때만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제가 기다리는 것도 기다리는 거지만 제가 에임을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안 죽어, 안 죽어. 원힐 원, 아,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일단 첫 탄은 한번 맞춰보죠, 플릭으로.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어차피 얘가 무빙 쳐서 내가 에임하는 자리에 들어올 거 아니까 움직이지 않고 그냥 기다렸어요.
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템포를 맞춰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무빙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심지어.
네.
거리도 멀고, 그래서 좀만 더 천천히 들어올 때 쏘고 좀 더 천천히 들어올 때 쏴주시는 걸 좀 더 천천히 쏘시면 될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안 맞을 때는 조금 쉬고 쏴라 라고 말을 해요, 다른 사람들이.
아,
근데 그게 이제 그 템포 맞추기가 좀 더 쉬워지기 때문인 거죠, 사실은. 지금은 약간 보면은 쏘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오히려 더 천천히 쏘셔야 돼요.
아,
트랙 같은 거 쏘실 때 더 천천히.
아.
아예 그냥 미세 조정을 한번 하고 쏴야지 라고 생각하셔도 진짜 무방해요, 트래킹 하면서. 왜냐면 얘네들 무빙이 진짜 없거든요, 거의.